차를 사서 빨리 이제 자리를 잡는 게 훨씬 더 낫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27살. 그럼 전역하시고 그냥 바로 여기 들어가셨던 거네요?
네, 대학교도 빨리 졸업하고.
희망급여가 되게 현실적인 급여네요?
사실 저도 전부터 이 유튜브 채널을 오래 봐서 알게 되는데, 원래는 저도 처음에 이제 지입을 하고 싶어 했는데 당시에 나이가 어리기도 했고 돈이 없으니까 군대를 갔다 와서 이제 이쪽 길로 계속 이제 파고 싶어서 이제 직영으로 일하는 데를 좀 많이 알아봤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쪽에서 지금 음료회사에서 제가 2년 넘게 근무를 했고, 지금도 사실 저는 부기사로 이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차를 소유한 이제 기사랑 같이 2인 1조로 이제 일하는 시스템이거든요.
네. 지금 요 코카콜라 배송이 그거세요?
지금 사실 그쵸. 지금 이제 저 그 월급 기사로 일하다가 지금 이제 지입 기사 자리를 준비하면서 기다리는 중인데, 현실적으로 이게 거기는 무조건 TO가 있어야 자리가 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누가 그만두지 않은 이상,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회사가 좀 비전이 그렇게 밝지가 않아가지고, 근데 아무래도 이제 계속 좀 매출이 감소하다 보니까 적게 버는 건 아닌데 예전만큼 많이 벌지 않고, 완제 시스템이긴 하나 이게 완제 그 특성상 또 연비 측정에 대해서도 이게 잘 맞아 떨어지지가 않고 약간 좀 회사가 그렇게 좀 많이 관심을 가지지 않고 여러모로 그렇게 좀 뭔가 좀 미래가 그렇게 밝게 보이진 않아가지고 근무 강도가 아무래도 높은 편이기도 하고, 또 이제 대목이나 연휴가 잡히면은 12시간, 14시간 이상도 근무를 해야 되는 상황이 좀 생기기 때문에 좀 그 체력적으로도 네, 성수기 때 진짜 이제
그렇죠. 예. 음, 음, 성수기 땐 15시간이요?
저번에 추석 때는 1시간 자고 40시간 일한 적도 있어요.
그 대신 페이가 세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부기사기 때문에 정해진 급여만 받고,
아, 월급 딱 요거 정해져 있는.
이제 이거는 제가 직원으로 일할 때 받던 급여고요.
예.
세전 300 정도 되는데 지금 제가 알바하고 있는 일은 이제 250밖에 못 받거든요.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누가 언제 그만둘지 모르는 상황에서 계속 막 1년, 2년간 이 월급을 받으면서 계속 버티고 있고 싶지가 않다 보니까 빨리 제 자리를 찾아가지고 차를 사서 빨리 이제 자리를 잡는 게 훨씬 더 낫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음, 27살. 그럼 전역하시고 그냥 바로 여기 들어가셨던 거네요?
네, 대학교도 빨리 졸업하고.
전반적으로 설명을 다 드릴 건데, 지금 편의점이나 뭐 이런 거 설명 드리는 것보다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뭐예요? 장기간, 아니면 운송료, 아니면 내 워라벨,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원하시는 쪽을 하나를 마련해 드릴 거고, 제가 봤을 때 아, 사장님은 이쪽이 좋겠다 해서 선탑을 시켜봐 드릴 거예요.
네, 네.
예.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상담이라고 해서 이게 상담이 아니라요, 선탑까지 다 가야 그게 포괄적으로 다 상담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그냥 다 쏟아내셔도 돼요.
이제 원하는 쪽으로만 생각한다면은 주 6일보다 아무래도 주 5일이 당연히 훨씬 낫겠죠. 이제 새벽에 일하는 야간보다는 주간에 일하는 게 좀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더 들고요.
네.
운송료도 400 정도 벌 수 있으면 좋고, 적응을 하면은 좀 이제 더 뭐 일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열릴 수 있는 또 길이 있으면 더 좋다 생각하고요.
음, 예.
부득이하게 빠질 일이 있을 때 이제 센터에서 잘 진행해 줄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일단 그 정도?
차량 톤수는요?
톤수는 솔직히 이제 어쨌든 차를 사서 가지고 다니는 거니까 1톤 정도 생각했는데 사실 좀 수익을 이 정도 벌려면은 2.5톤, 3.5톤까지 가야 되지 않나.
네. 그 이상은요?
그 이상 대형 톤수도 사실 면허는 있긴 한데 이제 아무래도 좀 근무 시간이 상대적으로 길고 괜찮은 자리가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만약에 대형 톤수도 이제 그런 자리가 있으면 한번 보고 알아보고 싶긴 하고요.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주 5일 주간 400 운송료 적응 후에 추가, 그리고 일요일은 좀 쉬셨으면 좋겠고 예비군 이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이건 어디나 다 똑같습니다.
아, 네.
다 대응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대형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보기엔 여기까지가 지금 원하시는 것 같아요.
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주간이랑 운송료? 네, 솔직히 주 6일도 각오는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간이랑 운송료. 사장님은 이제 완제고 계약된 조건 하에 있는 코스를 받으실 거예요. 그럼 저희가 거기랑 계약을 맺잖아요. 약간 CU나 GS랑 계약을 맺으면 여기서 26일 일하는 상태에서 적재율 70% 그리고 코스는 여기 코스 해서 2.5톤으로 기사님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해서 저희랑 계약해서 사장님을 상담해서 들어가시는 거예요. 26일 계약입니다. 그래서 주 5일을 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혹시 이게 순번이면 아예 다른 포지션을 보셔야 돼요. 우리랑 계약해서 진행하는 완제가 아닌 매출제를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아예 대형 쪽으로 보셔야 되는 거라서 그나마 2순위라 다행입니다.
아,
편의점으로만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상온과 저온으로 나눠지는데 휴무일이 두 개가 달라요. 상온 같은 경우에는 매주 일요일 고정으로 쉴 수 있고요. 저온 같은 경우에는 협의 조율하면서 쉴 수 있습니다. 근데 일요일 날 쉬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혹시 일요일 날 쉰다 그러면 기사님들이 좋아할 것 같으세요? 안 좋아할 것 같으세요?
안 좋아하지 않아요?
일요일이 물량이 제일 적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쉽다? 뭐 요즘 표현은 뭐 꿀이라 뭐 이런 표현을 할 수도 있는데 대신 고정으로 쉴 수는 없을 거예요.
음, 그쵸. 로테이션으로 나가면서 그죠.
그렇죠. 예. 내가 시작하기 전에 지금 1월이니까 2월 거를 지금 짤 거고요. 뭐 1월 거는 이미 12월 달에 짰을 겁니다. 그때 아, 나는 종교 때문에 일요일 날 쉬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은 아, 너 무조건 안 돼. 토요일은 말이 달라요.
네.
예. 근데 일요일은 무조건 안 돼가 아닐 겁니다. 대신 내가 무조건 일요일로 고정으로 쉬겠습니다 하는 거는 저희가 센터에 모시고 가서 그 부분을 진행할 때 센터장님이나 파트장님하고 이 부분을 강하게 얘기해야 돼요. 주간이라는 시간이 대충 몇 시부터 시작해서 몇 시까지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네. 사실 뭐 그냥 남들 잘 때 자고 일할 때 일할 수 있으면 좋긴 하죠.
새벽도 괜찮으세요?
그게 1회 전당 한 근무 시간 대충 어느 정도가 될까요?
분류에 따라 다른데 편의점 그냥 6시간 기준으로 보세요. 상온은 도착해서 물건 싣고 이동하는 시간, 배송 시간, 세는 시간에서 6시간 기준. 저온은 직접 피킹을 해야 되기 때문에 피킹 시간이 좀 길어요. 대신 이동 시간은 같고요. 대신 배송 시간이 짧습니다.
아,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6시간 기준으로 보고, 그렇죠.
같은 시간이긴 하네요.
내가 한 회전을 더 하겠다 라고 하시면은 돌아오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센터로요.
그죠?
그럼 센터로 한 번 더 와서 한 회전을 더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총 2회전 아니면은 내가 좀 벅차다 이러면 1.5회전 요런 식으로 도실 거예요.
그래서 편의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내가 상온할지 저온할지 요 감부터 잡아 놓으신 다음에 선탑을 뭐부터 할지를 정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딱 운송료 얘기는 안 하시는 거 보니까 만약에 내가 운송료를 좀 많이 벌어야 되고 내가 지금 적응이 됐어. 아마 이 정도 하셨으면 적응되는 시간은 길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한 석 달을 넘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추가 배송을 하나 더 받을 수 있는 건 사실은 저온이에요.
저온이 조금 더 유리하긴 하죠.
더 유리하죠. 그리고 센터마다 차이가 조금 있지만 경기도 광주 센터 같은 경우에는 저희를 좀 많이 밀어줍니다.
음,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다 모시고 갈 겁니다. 모시고 가서 사장님의 이 상담 신청서를 이력서로 바꿔서 같이 얘기를 막 할 거예요. 사장님 옆에 계신 상태에서 사장님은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그리고 꼭 적응되면은 꼭 회전수를 하나 올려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상온이면 저온 일을 못해요. 근데 저온은 상온 일을 할 수도 있어. 그런 곳들도 살짝살짝 열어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시야를 아예 저온으로 보고 가는 시야를 좋아요. 대신 상온도 한번 보고 싶어요. 그럼 당연히 보셔야죠. 이런 순서로 가겠습니다.
음.
예. 업무 강도는 상온이 당연히 높습니다. 무게가 무거우니까요. 대신 가장 큰 차이가 뭐냐? 점포수 차이입니다. 한 15점포 가고 여기 같은 게 많으면은 30점포, 35점포도 가요. 가벼운 거를 빨리 치고 올 거냐? 어차피 편의점은 1층에 다 있어요. 1층에 있어가지고 아마 저 문 끝에서 차 세워놓고 여기로 들어오는 걸 겁니다. 물건 내려서 구루마로 끌고 오는 상온이냐, 그냥 박스 두세 개 그냥 날라가지고 그냥 샌드위치 김밥 이런 거냐, 이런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얘는 빨리 주고 빨리 오겠죠. 얘는 한 점포에 길면은 10분 정도 시간이 걸릴 거고.
따로 그냥 내려만 주고 정리를 따로 안 해주는 거죠.
아, 정리는 하시면 안 돼요. 뭐 선입선출한다 뭐 이런 거는 절대 말도 안 됩니다. 그런 경우는 있어요. 이거 물건 저기 안에 냉장고에다 앞에다 놔주시면 안 돼요. 저기 아이스크림 앞에다 놔주시면 안 돼요. 요거는 있어요.
음,
예, 하지만 우리가 선입선출해서 물건을 넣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 그런 게 있으시면 저희한테 따로 요청해 주셔야 돼요. 피킹 시간은 얘가 더 길어요. 왜 기느냐? 여기는 2인 1조, 3인 1조로 일을 합니다. 여기는 피킹 알바가 있어요. 그래서 피킹 알바가 가면은 대차라고 해서 아시죠?
음. 롤테이너 그죠? 네.
예, 롤테이너 대차에다가 다 실어놔요. 그럼 우리는 가서 전표 사무실에서 받아와가지고 내 그 롤테이너에 있는 거 물건 하나씩 보시고 가장 늦게 갈 순번대로 넣으시면 되는 거고. 하지만 저온 같은 경우에는 같이 모여서 합니다. 사장님은 김밥 맡으세요. 난 샌드위치 맡고 도시락 맡으세요. 그래서 한 명이 그걸 다 실는 거예요. 3인 1조가 완료가 돼야 한 번에 우르르 나갑니다. 일요일은 여기는 고정 휴무고 여기는 조율해서 휴무를 하게 됩니다. 간혹 그런 경우도 있어요. 유동적으로 추가 배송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상온 같은 경우에는 성수기와 비수기가 극명하게 갈리는 게 상온입니다. 물, 맥주, 뭐 이런 막걸리. 저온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비수기, 성수기가 없습니다. 두 개를 받았어요. 그러면은 이 두 개는 무조건 내 겁니다. 내가 이걸 내리고 싶다 이러면 다른 기사님 올 때까지 좀 해주셔야 되고 누가 뺏어가지 못한다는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건 되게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거죠. 입차하는 시간은 거의 05시입니다. 아까 사장님 06시부터 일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05시부터 일하시면은 일하는 시간이 오후 한 11시쯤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코스마다 상이한데 코스를 사장님한테 미리 드릴 겁니다. 선탑을 할 건데 사장님 이 코스 하실 거예요 해서 코스를 한번 쭉 드릴 거예요. 그래서 코스 한번 보시고 끝나는 시간이 거의 다 나와 있습니다. 점착 시간이. 2회전은 끝나고 나서 바로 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17시, 23시 이렇게 됩니다. 내가 2회전을 꾸준히 하려면요, 지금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그러세요. 2회전을 꾸준히 하려면 사실 여기 앞에는 한번 피킹 알바를 쓰세요.
음, 개인이 직접 구하는 거예요?
네. 그럼 센터에서도 구해주고 미리 들어가기 전에도 확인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센터에서는 구하죠?
사장님, 제가 지금 저온만 얘기했지만 상온도 타보실 거예요.
네.
예. 차량 뭐 탑, 취등록세, 넘버 이런 거는 그냥 사장님이 그냥 다 선택하시면 돼요. 예.
네.
사장님 선택이기 때문에 저희한테 뭐 도와달라면 도와드리는 거지 이런 걸로 해서 오해받고 싶지 않고요. 기사님들의 운송료 보여드리면 높은 운송료를 가지시는 분 거는 안 빼왔습니다. 왜냐면 그거에 생각하시고 일을 하시기 때문에. 1회전 고정비용이에요. 피킹비 요 두 개를 합치면 됩니다.
320,
고정배송을 이분은 2회전을 뛰신 게 아니에요. 여기 뒤에 걸 추가 회전만 뛰신 거예요. 그래서 추가 회전은 당연히 시간이 줄어드니까 나머지 시간을 주무시는 시간으로 잡은 겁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본 회전 들어갈 거예요. 두 번째는 본 회전 플러스 추가 지원 배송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본 회전 플러스 본 회전하는 이게 2회전이에요. 이렇게 단계를 보셔야 되고, 저는 길면 3개월 봅니다. 상훈 기사님 같은 경우에는 피킹 없으니까 이게 고정비고요. 이분도 추가 지원 배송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2회전 하시는 분들이 거의 절반 이상이세요. 근데 왜 2회전 운송 내역서를 안 주시죠? 이러면은 저는 그게 약간 좀 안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2회전을 말씀드리면 나중에 오해가 생겨요. 그래서 이런 자료를 드리는 거고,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2회전을 생각하시고 하시는 게 좋아요. 젊고 하니까.
네.
예. 그래서 요것도 팔도 드릴 겁니다.